이른 아침 고령에 있는 주산성을 찾았습니다. 이 주산성은 고대 국가 대가야의 방어선인 산성이었고, 그 산성의 능선을 따라서 엄청난 규모의 고분군이 밀집되어 있다는 겁니다. 700기 이상입니다. 그로 봐서는 대가야가 얼마나 막강한 고대 국가였는지를 증명하는 역사적 사료이기도 합니다. 고대 국가에서의 가야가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지나치게 고구려, 백제, 신라 중심으로만 역사적 평가가 이루어지고 그에 반해서 가야국이 뭔가 덜 평가되고 연구되는 것 같아서 정말로 안타까운 심정입니다.